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혹시 수도권에서 더블 역세권 초역세권에 삼억대 후반 신축 아파트가 나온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그것도 칠 호선과 인천 이 호선이 만나는 역까지 도보 삼 분, 중도금 전액 무이자까지 적용된 현장 말입니다. 도대체 어떤 현장이길래 수도권에서 이런 조건으로 나온 것일까라는 궁금증이 곳곳에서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지금 빠르게 소진되고 있는 이 현장이 왜 주목받고 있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게 될 것입니다. 수도권에서 이런 조건이 한 번에 모인 현장은 이제 정말 드물어졌습니다. 특히 칠 호선과 인천 이 호선 더블 역세권, 도보 삼 분 초역세권, 그리고 삼억대 후반부터 시작하는 합리적 분양가까지 더해진 이 아파트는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지금 아니면 다시는 못 잡는다는 절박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입지, 가격, 상품 삼박자를 동시에 잡은 현장. 정말 다시는 찾아보기 힘든 기회라는 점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대체 이 현장이 무엇이길래 이렇게 주목받고 있을까요? 최근 인천 서구 석남동 일대는 광역교통망 확충과 인프라 개선으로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석남역은 수도권 전철 칠 호선과 인천 이 호선의 환승역입니다. 이 더블 역세권이 좋은 이유는 단순히 갈 수 있는 곳이 많다가 아닙니다. 칠 호선을 타면 강남구청과 청담 등 동남권 업무지구 라인으로 직결되고 이 호선을 통해 인천 전역 생활권을 촘촘히 묶습니다. 하루 수만 명이 이용하는 이 거대한 교통 허브에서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의 역세권 프리미엄은 상상 그 이상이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칠 호선 청라 연장선 이슈가 꾸준히 언급되고 있고 광역교통체계 보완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면서 석남, 청라, 검단 축의 광역 접근성 개선 기대감이 유지되는 구간입니다. 교통은 열리기 전이 아니라 열릴 때 시세에 본격 반영된다는 전문가들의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더블 역세권에 미리 진입해 두는 게 리스크 대비 효율적인 전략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따로 있습니다. 중도금 전액 무이자의 발코니 무상확장까지 적용되어 초기 자금 부담을 대폭 낮췄다는 점입니다. 실수요자 입장에선 매우 유리한 조건입니다. 견본주택을 찾은 방문객들은 더블 역세권의 이런 가격이라니 정말 놀랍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 출퇴근족들과 인천 실수요자들의 상담 문의가 폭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품성은 어떨까 보면 정말 뛰어납니다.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육 층까지 총 이백삼십 세대로 구성되며 이중 아파트 전용 오십팔 타입 백구십팔 세대와 오피스텔 전용 팔십이 타입 삼십이 실의 콤팩트 구성입니다. 핵심은 아파트 주력 오십팔 타입 단일 타입이지만 요즘 트렌드인 판상형 포베이 혁신 평면으로 체감 면적을 극대화했다는 점입니다. 작은 면적에서 가장 필요한 건 공간 쓰임새죠. 거실 폭, 동선, 수납 최적화로 실제보다 넓게 느껴지는 체감을 노린 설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입지 환경도 정말 완벽합니다. 석남역까지 도보 삼 분에서 사 분 거리의 체감 초역세권으로 칠 호선과 인천 이 호선 환승이 가능합니다. 서울 접근성과 인천 생활 편의를 동시에 확보하는 구조라 출퇴근 동선의 스트레스가 줄고 생활 반경이 건강하게 넓어집니다.
생활 인프라도 탄탄합니다. 홈플러스, 전통시장, 의료기관, 학교가 가까운 완성형 생활권이고 단지 주변에 도시숲과 공원이 있어 주말형 힐링 루틴을 만들기 좋습니다. 특히 초, 중, 고등학교가 근접한 학세권 성격은 실거주 수요를 안정적으로 붙잡아줍니다. 역세권, 학세권, 생활권의 삼 요소가 겹치는 지점이 드물다는 걸 감안하면 이 조합은 입주 후 체감 만족도를 결정짓는 요소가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당 현장 개요를 보면 인천광역시 서구 석남동 오백이십일 다시 일 번지 일 원에 위치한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육 층, 총 이백삼십 세대 규모이며 아파트 백구십팔 세대와 오피스텔 삼십이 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유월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와 특별 혜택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전용 오십팔 타입 기준으로 삼억대 후반부터 사억 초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오피스텔의 경우 아파트보다 삼천만 원 정도 더 저렴하다는 점은 굉장한 포인트로 실거주를 바탕으로 알아보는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될 수밖에 없을 듯 하네요. 이 가격이 얼마나 파격적인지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수도권 분양가가 전반적으로 높아진 지금 환경에서 더블 역세권 신축을 삼억대에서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희소합니다. 특히 역세권 신축의 가격 하방은 생활 수요와 전월세 수요가 방어해주는 구간이 많아 실거주, 전세 레버리지, 갭투자 관점에서 선택지를 넓혀줍니다. 중도금 전액 무이자와 발코니 무상확장 혜택까지 더해져 초기 자금 부담을 대폭 낮췄습니다. 제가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더블 역세권 체감 초역세권이라는 압도적 입지입니다. 칠 호선과 인천 이 호선 환승역 석남역까지 도보 삼, 사 분으로 동선의 즉시성, 출퇴근 가성비, 생활 편의 이동성이 모두 뛰어납니다. 역세권은 언제나 프리미엄의 시작점이고 더블 역세권은 변동장에서도 가격 방어력을 발휘합니다. 칠 호선 청라 연장선 등 미래교통 호재까지 더해져 장기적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둘째, 삼억대 후반부터 사억 초반의 실속 분양가입니다. 수도권 신축 분양가가 올라간 사이 체감 희소가치가 더 커졌습니다. 전용 오십팔 타입 단일 타입으로 실거주 필수 공간을 과감히 압축했고 중도금 무이자와 발코니 무상확장 등 비용 체감 혜택으로 초기 진입 장벽을 낮췄습니다. 판상형 포베이 혁신 평면으로 체감 면적을 극대화한 설계도 큰 장점입니다. 셋째, 생활 인프라와 학세권, 공원까지 갖춘 완성형 입지입니다. 홈플러스, 전통시장, 의료기관, 학교, 공원이 인접한 생활권으로 입주 즉시 누릴 수 있는 인프라가 많아 입주 후 만족도가 높고 공실 리스크를 낮춥니다. 실거주와 임대 수요의 교집합을 정확히 겨냥한 구성입니다. 석남역 센트럴파크 그랑베르는 단순한 신축 아파트가 아닙니다. 더블 역세권, 초역세권, 삼억대 가성비, 완성형 인프라까지 모든 가치를 갖춘 인천 내 절대 놓칠 수 없는 마지막 알짜 줍줍입니다. 실거주와 투자를 모두 고려하는 분들에게 이번 기회는 사실상 수도권에서 마지막으로 더블 역세권 삼억대를 잡을 수 있는 특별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시장은 확실한 입지, 가격, 구성에만 돈이 모입니다. 더블 역세권 삼억대 신축은 시간이 갈수록 줄어듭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견본주택 방문 예약 후 타입, 층, 향, 동선까지 직접 체크하시고 입주자 모집 공고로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좋은 호수는 빨리 소진됩니다. 알짜줍줍 채널에서는 매일 새로운 분양, 미분양, 선착순 계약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성공적인 선택지를 꾸준히 전달드릴 테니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함께 선점해보세요.